안녕하세요. 제인 언니입니다. 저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. 음, 더 이상 퀄리티 이런 거 다 따지지 않고 뭐 완벽하게 하려는 거 따지지 않고 그냥 유튜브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책을 정말 좋아하고 책을 많이 읽는데요. 읽으면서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항상 이렇게 메모로 끄적입니다. 그 메모하는 것들을 좀 자유롭게 여러분들 듣기 편하게 아, 이렇게 자기 직전에 좋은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그리고 뭐 화장을 한다거나 옷을 챙겨 입는다거나 이런 거 정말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마흔한 살의 저 그대로 자연스럽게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어, 편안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부터 책 읽은 거 여러분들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꼭 읽어보시고 저랑 같이 마음의 <laughs> 그 성장, 그리고 정말 질적인 성장할 수 있도록 한번 같이 공부해봐요. 안녕!